말씀 섬김이 조미경 자매입니다. <clears throat>
아멘.
오늘 그 시편 19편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열납되기를 바라는 그 말씀이 이제 내 입의 말과 마음까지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을 이렇게 깊이 있게 생각해 보니까 주와 마음이 합한 자로 내가 당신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멘.
소망합니다. 이 말씀이구나. 그러니까 사람이 말이 온전하면 모든 것이 온전하다고 그랬거든요. 성경에. 그것처럼 사람의 말은 그 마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주님과 합한 자가 그 주님이 기뻐하는 걸 함께 기뻐하고 주님이 좋아하는 걸 함께 좋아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얼마나 복받은 인생이겠어요.
아멘.
근데 불행한 인생은 주님이 기뻐하는 게 내가 기쁘지가 않고 주님이 안식하는데 나는 안식할 수 없고 그게 주님과 반대되는 삶을 사는 사람이 그 불행한 인생이었잖아요, 우리가.
아멘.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주님의 말씀 안에 그 주님의 운명 안에 우리를 그 신의 한 수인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한 분의 운명 안에 우리를 포함해서 내가 그 안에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우리 인생에 얼마나 그 주님이 그 주신 은혜 안에 있는지 그 말씀 안에 내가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그 운명 안에 발견되면 발견될수록 인생이 왜 이렇게 감사가 넘치는지 모르겠어요.
아멘.
이상하게 안식이 되고 평안이 흐르고 이상하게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이렇게 변화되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으라 한 그 자리, 그 자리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모든 고통이 다 수반됐구나. 이게 목사님이 목회자 말씀에서 그 인생이 고난은 뭔가, 예수의 고난은 무엇이었는가, 그 내 맘대로 안 되는 것이 인생의 고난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이적을 하나님이 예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적을 보여도 사람들이 그 이적을 보고 예수를 알려고 하지 않고 거기서 혜택만 받기를 원하고 또 인생의 그 원형인 그 자리로, 잃어버린 자리로 우리를 포함하기 위해서 십자가로 갔는데 그거를 모르고 다 시시하게 생각하고 다 떠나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를 왜곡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분의 모든 능력과 가능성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예수님까지도 마음대로 되지 않은 그 자리에 가서 그게 바로 예수의 고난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인생이 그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자리에 가봐야 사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근데 그 말씀이 정말 너무 아멘이 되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목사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따라오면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게 다 됐으면은 아마 사람이 안 됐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저는 말씀을 이렇게 듣고 살면서 제가 이제 제일 괴로웠던 게 이제 남편하고 살면서 내가 원하는 남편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내 원하는 그 상대로 만들려고 굉장히 그냥 애를 썼던 거예요, 애를. 근데 말씀을 듣고 살다 보니까 야, 나도 나의 어떠함을 바꿀 수 없는 사람이 어떻게 내가 남편을 바꾸나? 이 생각이 딱 드니까 거기서 내가 남편을 만들려고 했던 모든 게 너무나 허무하게 이렇게 생각이 되면서 거기서 이렇게 손을 놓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생이 정말 자기가 무엇인지 모르면, 내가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사람인지 모르면, 아, 나는 그 상대의 어떠함을 내가 어떠함 때문에 내가 고통받고 화가 나고 분하고 원한을 삼고 그러고 살 사람인데, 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인생은 그게 내 자리가 아니고 십자가에 못 박혀 뛰어내릴 수 없는 그 피조물의 운명이 그게 내 운명으로 이렇게 보여진 날부터 내 인생이 정말 그 쓰나미가 휩쓸고 간 것처럼 인생이 너무 조용해졌거든요.
아멘.
목사님이 그 말씀하실 때 인생이 고통스러운 건 왜 고통스러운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원하는 대로 안 되기 때문에 고통스럽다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안 하려고 하면 다 평안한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인생이 고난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생의 모든 고난은 이 내가 내 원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이 선악과를 먹은 이것이 우리 인생에 그 인생을 불행하게 하는 모든 요소였구나. 이게 알아지면서 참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운명을 우리에게 보이심으로써 그 우리가 사탄의 종된 바잖아요. 내 원대로 하려고 하는 이게 다 사탄한테 속은 자리잖아요. 사람이 피조물로 지어진 사람은 피조물의 운명은 피조물은 내 뜻이 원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사탄에게 속아가지고 내가 무엇이 될 자로 알고 내가 내 원대로 해야 될 자로 이렇게 속아서 그렇게 살려고 했기 때문에 내 인생이 고통스러웠는데, 아, 인생의 참 자리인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자리로 회복이 되고 보니까 나는 무엇이 될 사람이 아니라 내 잃어버린 원 위치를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회복돼야 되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목사님이 사람이 온전하게 되는 거는 무엇이 돼서가 아니라 위치를 회복하면 온전한 사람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의 구원은 다른 구원이 아니라 우리를 잃어버린 원 위치로 회복시키는 게 그것이 바로 예수의 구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자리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너무너무 시시하고 와, 사람 저러려고 태어났나?
아멘.
뭐 저거밖에 안 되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왜 이렇게 찌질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자리가 하나님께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로 처리되고 인생의 그 원래 그 모습만 탁 남은 그 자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자리, 피조물의 운명이 하나님께만 필요하대요.
하나님께만 쓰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그 자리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참 우리 인생이 헤매고 수고했던 것은 내가 무엇이 되려고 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이 돼서 그 무언가를 획득하려고 했기 때문에 내 인생이 고달팠지. 하나님이 있으라 한 원위치로 회복이 되면 인생은 너무 그 평안이고 안식인데 그걸 우리가 몰랐구나. 이게 이렇게 발견되면서 참 우리의 그 마음대로 안 되는 그 자리가 있다는 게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아, 그 자리가 없으면 사람 될 수 있는 그 요지가 없는데 정말 하려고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그 자리가 있다는 게 정말 복이구나.
아멘.
그래서 아침에 이제 탐하고도 차를 타고 오면서 그랬어요.
아멘.
예수가 고난받은 자리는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자리라. 그 자리가 바로 사람이 되는 자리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음,
아, 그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그렇지. 그게 고난이지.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니까 자기도 뭔가 안 되는 자리가 있으니까 내가 교회 나가자고 하지 않았는데도 자기가 너를 따라 교회 나가야 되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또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사람은 그건 것 같아요. 정말 누가 교회 나와라 나와라 해서 나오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이 정말 내가 말씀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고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를 알아야 자기가 우선해서 교회를 머리를 들이밀고 들어오지.
음,
안 그러면 불러다 놔도 또 나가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우리 인생에 그 안 되는 자리가 아, 나를 바로 주님의 그 은혜 안으로 밀어넣는 아, 그 은혜의 그 회복의 기간이 되는 거구나.
아멘.
그래서 너무너무 그 감사가 되고 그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이 꿀과 송이꿀처럼 달게 들리는 그 자리도 정말 뭐 내가 뭐를 깨닫고 뭐 성경 지식을 얻고 막 이 자리가 아니고 있잖아요. 정말 내가 그 아무것도 아닌 인생으로 발견되는데 주님이 그 나의 그 운명을 당신 자신으로 이렇게 표현해낼 때 내가 그 안에서 발견될 때 내가 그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고 정말 듣고 또 듣고 싶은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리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야, 이건 어쩔 수 없구나. 정말 그 목사님이 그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운명을 우리에게 그 발표하신 것은, 말씀하신 것은 정말 그 신의 한 수로 내 인생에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들춰내서 봐도 정말 목사님이 그 십자가에서 뛰어내리지 못한 한 사람의 운명 안에 나를 포함하신 것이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두신 묘수고 신의 한 수더라고요.
음, 아멘.
정말 그 자리가 아니면은 내가 어떻게 예수 안에 포함이 되고 내가 어떻게 예수와 하나로 만나지겠어요. 근데 그 뛰어내리지 못하는 그 운명 안에 그 피조물의 운명 안에 누구나 그 포함될 수 있는 그 자리를 열어놓으시고 그 안에 보고 인정만 하라 이거예요. 시인만 하라 이거예요. 내가 저 운명이구나. 저 운명이 내 운명이고 아, 저 사람이 바로 내 잃어버린 참 원형의 자리에 있는 사람이구나.
아멘.
이걸 시인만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나님 그 다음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할 테니까 시인만 하라 그러는데 사람들은 그걸 시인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참 우리에게 그 자리가 그 내 자리로 보이고 아, 그 자리가 하나님의 인생을 찾는 자리구나 하고 보이는 거는 이건 정말 하나님의 계시가 아니면 열리지 않는 것 같아요.
아멘.
모든 말씀이 다 들리는데 왜 그 말씀만 안 들리느냐고요. 사람을 원래 지어놓은 그 자리, 이게 네 자리라고 하는데 그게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거는 정말 이거는 숨겨진 비밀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계시로 열어주지 않으면 볼 수 없는 그 자리가 우리에게는 당연하게 보인다는 게 너무 은혜가 되고, 아, 목사님 어저께 그 말씀 되게 화답하시면서 야, 내가 신의 한 수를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이러면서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멘.
당신 자신이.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까지 말씀에도 신의 한 수를 두고 있다고 생각 안 했는데 치현이 오빠의 말씀을 딱 들으니까 내가 신의 한 수를 두고 있네 하고 딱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이 너무 통쾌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내 인생도 돌아보면 이 십자가에서 떼어내지 못한 이 한 분 안에 포함되고 내가 그분의 운명 안에 나도 있다는 이 사실을 발견한 게 이게 정말 하나님의 묘수고 신의 한 수더라고요.
음,
나의 어떠함을 물어보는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그렇게 만들어놨다 이거예요. 정해놨으니까 너는 그걸 인정하라.
음.
인정하면 네가 그 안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진짜 발견하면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한 자리인데 이 자리가 이렇게 안 보였다는 게 참 우리에게는 너무너무 고난의 시간이었잖아요.
아멘.
그 고난의 시간을 통했기 때문에 또 우리가 이 자리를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음. 아멘.
그래서 누구든 지금 좀 힘든 과정이 있고 어려운 과정이 있어도 정말 주의 말씀에 귀를 닫고 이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그 주님의 때에 그 은혜를 또 우리에게 또 이렇게 또 분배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되든 안 되든 주의 말씀에 정말 귀를 기울이고 살고 정말 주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살면 주님도 왜 은혜를 안 주시려고 그러겠어요.
아멘.
그걸 갈망을 안 하니까 하나님도 주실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탐이 자기는 지금도 잘 모르겠대. 그래서 내가 탐 그냥 주님께 마음을 비우고 주님 내가 당신의 인생을 지으신 목적을 찾기를 바랍니다.
음.
나에게 그 인생을 목적을 보여주십시오 하는 그 갈망을 갖고 말씀을 들으라고. 그러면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겠냐고.
음.
그랬더니 자기가 맞대요. 그러면서 이제 혼자 와 있으니까 이제 아무도 교제할 사람도 없고 자기 자신이 좀 그러겠죠.
음.
그래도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나가 앉아 있는 게 집에서 혼자 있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렇게 나와 있는다는 거예요.
음. 아멘. 아멘.
그 가난한
Thank you. 감사합니다.
마음이 너무 저에게는 너무 은혜가 되고 또 이렇게 또 누군가는 또 이렇게 첫 발을 내디뎌야 또 누군가가 또 이 문이 돼서 탐이 또 문이 돼서 들어올 수 있는 영어권이 들어올 수 있는
음. 음. 음.
아멘.
문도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참 그 하나님이 여러 가지 그 가난함을 주시는 거는
아멘.
탐을 한번 비추세요.
진짜 우리에게 그 은혜인 것 같아요.
탐을 비추세요.
아멘.
정말 이게 사람 마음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무리 우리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가난함을 가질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그런 가난함을 주신 거 아니겠어요?
음.
그러니까 아, 고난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러니까 고난이 없으면 사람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앞만 돌아봐도 저도 모든 그 과정을 통과하고 이렇게 왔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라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준비가 됐지, 안 그랬으면 사람이 안 됐을 텐데 정말 많은 그 고난과 과정을 통해서 십자가에 뛰어내릴 수 없는 그분이 내 운명으로 보이는 그 자리에서 아, 주님의 말씀이 들리고 주님의 세계가 다시 나에게 이렇게 재조명돼서 아, 이렇게 볼 수 있는 우리 나라 안에 이렇게 교회 안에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창조돼야 되는 사람들이구나.
아멘.
어쩔 수 없이 재창조되지 않으면 선악과를 먹은 아담 그대로 허무로 끝날 인생이고, 하여튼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고난을 받든 연단을 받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창조되는 사람은 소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소망이지 우리 인생에 다른 소망은 없는 것 같아요.
아멘. 아멘.
조금 내가 원하는 대로 잘 살고 잘 먹다 가면 뭐예요? 그래도 허무로 그냥 끝날 인생인데. 근데 인생이 고달프더라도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창조된 그 인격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면, 교회 앞에 선다면, 쓰인다면 그게 얼마나 진짜 복된 인생이에요. 그거밖에 없죠.
아멘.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그 초점을 교회 생활에 맞추고 말씀을 듣는데 맞추다 보면 아, 모든 걸 하나님이 저절로 다 교통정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도 정말 주님의 말씀 안에 더 깊이 제가 발견되기를 원하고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소화해서 주님의 그 운명을 나로 증거하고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